안녕하세요, 오닉스코리아입니다. 제가 직접 제작을 한 이게 케그 스프레이라고 하는데, 케그 썬팅할 때 이제 압축 분무기로 해서 사용하는 건데, 이런 부자재들을 제가 직접 구매해서 완제품을 산 게 아니라 제가 직접 제작을 했습니다. 이거 중국에서 다 팔아요. 요거 알리 보면 여기 입력하는 난 출력, 토출구도 나사산으로 돼 있는 거, 호스 타입으로 돼 있는 거, 요 뚜껑도 따로 팔고 통도 10리터, 20리터 막 다 팝니다. 그래서 그걸 구매를 해서 제가 직접 제작을 했고요. 이 부품이 비싸더라고요. 요 핸들이. 이게 뭐라고 이렇게 비싼지 모르겠는데, 요게 1,007만원 정도 돼요, 핸들이. 그리고 요거 선 꼬임 방지 요게 17,000원인가 하고, 요게 30,000원입니다. 요게 그렇게 다 해도 15만원이 채 안 들어요. 통이 80,000원이고요. 뭐 여러가지 제품들이 있겠지만 굳이 비싸게 할 필요 없고, 여기 고무 그립에다가 알루미늄으로 돼 있어서 압축도 세게 해도 이상 없고, 기존에 크로버 요 압축기를 사용했는데 요거는 맨날 번거롭게 압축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, 그리고 분사도 고르지도 않고 요렇게 나가고 있는데, 요거를 매번 압축을 해야 된다는 불편함 때문에 제가 공기압을 주입해서 30대까지는 압력을 보충을 안 하고 써도 된다고 하니까 지금 처음 충전해 봤거든요. 쏴볼게요. 보시면 안개처럼 분사가 되기 때문에 미립화된 입자들이 이런 사이사이에 다 들어가요. 이렇게 요거를 <laughs> 썬팅 30대 시공할 때까지 압축 안 하고 그냥 계속 쓸 수 있다고 하니까 얼마나 좋아요. 그래서 이렇게 제작을 해서 사용을 해봤고, 요게 압력을 뺄 때 사용하는 건데 당기면 압력이 빠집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캐스퍼 틴팅 작업 할 거고요. 지금 인테리어가 전부 다 안 돼서 아직 좀 사진이 좀 미흡한데, 나중에 저희 로고나 이런 것들 다 들어갔을 때 멋지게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상 오닉스코리아 천안점이었고요. 요 스프레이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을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구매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